차영아 목사의 성경 통독 역대하 22장 예루살렘 주민이 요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라요 오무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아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시아가 아압의 집에 가르침을 따라 이슬루왕 아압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날 라무스로 가서 아람왕 하사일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앉지라 요람이 아람왕 하사일과 싸울 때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슬루엘로 돌아왔더라. 아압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요람의 아들 아시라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림시의 아들 예우를 맞았으니 그는 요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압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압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아시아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아시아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밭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시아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시아의 어머니 아달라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지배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요사부아시 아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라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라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 사부하슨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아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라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23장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샤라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베스의 아들 아샤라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셰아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울에서 레이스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며 여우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 곧 안식일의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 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이 사람들은 거룩한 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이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니. 레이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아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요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이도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멸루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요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아니라, 아달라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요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성전 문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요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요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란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단을죽이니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내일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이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날아 보자의 안침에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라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24장 요하스가 왕이 오를 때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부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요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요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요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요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이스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하라 하였으나 레이사람이 빨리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야다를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이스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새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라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괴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유하께 드리라 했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괴에 던지니라. 레이스람들이 네 언제든지 괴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강과 대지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괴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요야다가 그 돈을 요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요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노세공을 고용하여 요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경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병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요야다의 아들 스가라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라의 아버지 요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아니라 1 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란 사람들이 요하스를 징벌하였더라. 요하스가 크게 부상하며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의 제사장 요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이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무앗의 아들 사밭과 모압 여인 시무리의 아들 요사밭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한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